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 뉴스마다 등장하는 나라, 이스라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팔레스타인과의 갈등, 하마스와의 무력 충돌, 그리고 최근 이어지고 있는 전쟁까지. 지금 전 세계가 이스라엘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스라엘은 국토도 작고 인구도 많지 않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오래 버텨왔고 전쟁에서도 밀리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그 핵심에는 바로 이스라엘의 군사력, 즉 작지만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군대가 있습니다. 오늘은 왜 이스라엘 군대가 세계적으로 강하다고 평가받는지 그 배경과 구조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일. 생존을 위한 군사력. 전쟁 속에서 만들어진 군대. 이스라엘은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 이후 지금까지 단 하루도 안보 위협에서 자유로웠던 적이 없습니다. 건국 직후부터 이웃 아랍 국가들과의 수차례 전쟁과 분쟁을 겪어야 했죠. 대표적으로는 천구백사십팔 년 일 차 중동전쟁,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 천구백칠십삼 년 욤키푸르 전쟁 등이 있습니다. 이런 전쟁들은 단순한 영토 분쟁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걸고 벌이는 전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군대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이스라엘 군을 끊임없이 발전시키고 실전에 강한 조직으로 만들어왔습니다. 이. 전 국민이 병사인 구조 징병제의 힘. 이스라엘은 남녀 모두 징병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성은 약 이 년 팔 개월, 여성은 약 이 년간 의무 복무를 하며 복무 이후에도 예비군으로 수년간 훈련을 이어갑니다. 이 예비군 시스템이 매우 체계적이고 강력합니다. 전시가 발생하면 훈련된 예비군들이 즉시 소집되어 현역 못지않은 전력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군 복무 경험이 있는 국민이 많기 때문에 국민 전체가 전쟁에 대한 이해도와 준비 태세가 높습니다. 또한 사회 전체가 안보 문제에 민감하고 군대를 단순히 의무로만 여기지 않는 문화도 이스라엘 군을 강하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삼. 첨단 기술력. 무기를 직접 만드는 나라. 이스라엘은 무기 수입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국의 기술력으로 세계적인 수준의 무기를 개발하고 생산합니다. 대표적인 무기가 바로 아이언돔입니다. 아이언돔은 하마스나 헤즈볼라 등에서 이스라엘로 날아오는 로켓을 공중에서 요격해내는 미사일 방어 시스템입니다. 실전에서 수천 발의 로켓을 요격하며 그 위력을 입증했죠. 그 외에도 메르카바 전차, 스파이크 미사일, 하르피 무인기, 사이버 무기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 수준의 군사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작지만 효율적이고 현장에 바로 적용 가능한 전술적 무기들을 빠르게 개발하고 배치하는 능력, 바로 이 점이 이스라엘 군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사. 정보력과 첩보전. 모사드의 위력. 이스라엘의 군사력을 얘기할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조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모사드입니다. 모사드는 이스라엘의 해외 정보기관으로 세계에서 가장 정밀하고 과감한 작전을 수행하는 조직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테러 조직 제거, 해외 암살 작전, 핵개발 정보 수집, 인질 구출 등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작전들을 실제로 수행해왔습니다. 이러한 정보력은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 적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선제적 대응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움직이는 이 정보력은 이스라엘 군대를 더욱 무섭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실전에서 다져진 강한 전투력. 이스라엘 군은 단지 훈련만 잘하는 군대가 아닙니다. 그들은 실전을 통해 강해진 군대입니다. 국경 분쟁, 가자지구와의 충돌, 시리아와의 국지적 교전, 이란과의 암묵적 갈등까지 이스라엘 군은 실제 전장에서 수많은 작전을 수행하며 실전 감각을 유지해왔습니다. 이러한 전투 경험은 이론으로는 얻을 수 없는 정신력, 유연성, 빠른 판단력을 만들어줍니다. 육. 미국과의 협력 기술과 자원의 지원. 이스라엘은 미국과 매우 밀접한 군사 협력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매년 막대한 금액의 군사 원조를 받고 있으며 최신 무기 기술을 공동 개발하거나 도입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도입이나 첨단 감시 장비, 방공 시스템 등이 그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강한 이유는 단순히 미국이 도와줘서가 아니라 그 도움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과 시스템을 갖췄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작은 나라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진 군사력은 크기와 인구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끊임없는 생존의 위기, 전 국민이 병사인 구조, 첨단 기술력과 정보력, 그리고 실전 중심의 운영까지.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이스라엘 군대는 작지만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군대가 되었습니다. 군사력이란 단지 숫자나 무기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군대가 왜 싸우는지를 알 때 그 힘의 진짜 무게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